콩나물이 먹고 싶어서 콩나물 키웁니다. 어떻게 키우는 방법 습득했어요. 그러니까 요거 한 5시간 이렇게 불려주라고 불리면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분무기로 하루에 물 서너 차례 이렇게 뿌려주고 그늘진 곳에 보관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방에 아주 view가 좋은데 거기다 놓고서 이거 한번 키워서 콩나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콩나물 어제 불려놨었거든요. 콩나물 먹으려고. 아, 근데 생각보다 많아졌네. 이게 두 배로 불어나니까 그렇구나. 아직 싹은 안 나왔네. 이렇게 두면 됩니다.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모기장 통해서 보는 거고, 옆에 한번 볼게요. 요거는 옆에 유리창 통해서 보는 view고요. 자, 오늘 하루도 시작입니다.
오늘도 완전히 봄날 될 것 같습니다. 해는 아직 안 올라왔고요. 어제 종일 했던 작업이, 오전에 했던 작업이 쑥입니다. 쑥 뜯어놨어요. 우리 어머님하고 이름이 같은 분이라서 좀 위가 안 좋으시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쑥 좀 부탁한다는 소식이어갖고 어저께 좀 뜯었습니다. 뭐 요 정도면은 드시지 않을까. 이제 쑥은 그냥 말린 게 아니라 덕금을 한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불 펴서 이렇게 덕금 한번 서너 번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위에서 깨끗이 말리겠습니다. 아이, 좋다. 오늘도 아주 의자가 마음에 드는데 새들도 의자를 마음에 드는 하는 것 같은데 새똥을 잔뜩 싸놨네. 이런. 뭐 물로 청소해 주면 되니까. 오늘 날씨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. 그쵸? 뭐 해는 저쪽 팽나무숲 근처에 해가 좀 올라오고 있고요. 나무 하러 왔습니다. 덕금을 하려면 나무가 필요해서요. 다 가져갔어? 어째 나무가 없다. 이쪽밖에 없네. 아, 있네, 더러. 한번 살펴봅니다. 와, 쓰레기가 이쪽 길이었는데 더 많아졌어. 더 많아졌습니다. 아예 무지막지하게 쓰게 두었네.
원래 길이 한 3m 앞이 길이었는데, 그죠 황도야? 응? 더 밀려왔어 또. 그리고 아, 이거 바닷물 무거운 건 무거운데. 어우, 완전히 저기 같아. 쇳덩이 수준이야, 쇳덩이 수준. 야, 이 심각한 쓰레기. 이거 또 밀려왔어. 이거 없었던 건데. 이건 버리려고 작정하신 건데. 이렇게 뭉쳐놨으면. 이 괜히 이게 떠내려오지는 않을 텐데. 달래야 조심해, 미끄러져. 아, 무겁게는 엄청 무거워. 이게 바다로 가면요, 또 어부들 프로펠러에 또 엉킨다고 또, 아, 그냥 짜증내고 그러시더라고. 아, 아, 옷을 갈아입었구나. 칼을 안 갖고 왔구나. 아니, 바다에 잠수하시는 분, 이거 왜, 여기다 왜 버리셨어요? 응? 아, 스티로폴 가로와. 네, 오늘은 이따가 저기 쓰레기 봉투가 두 개 있더라고요. 네. 한가득 담아 놓겠습니다. 네.
퍼담아야지 안 될 것 같아. 아, 저 그물 봐. 대책 없이 떠밀려오네. 이거 하나 가지고 가고. 내 눈에는 왜 이렇게 땔감만 눈에 띌까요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거 환경보안관님, 이런 거 좀 신경 쓰셔야지. 이거 바위에 덮은 게 보세요, 이거. 아유. 아이고, 이 뭐 하는 거예요? 아유. 나무도 좋은 거 많네, 원목도. 아, 이거 뭐. 이게 다 엉키면 프로펠러에 배 다 감키는 것들인데 버리시면 안 되죠, 저것들이. 이거 좀 들고 가고, 카메라 끄고 좀 들고 가자. 아, 쓰레기 어마어마하죠. 더 쌓인 것 같아. 확인해 드리겠어요. 배안대장만 있습니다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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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은 여기다 올려. 고무보트 하나 생겼습니다. 득템! 한짐 또. 황도야, 너 왜 거기 있어? 응? 무서워! 달래! 이리 와! 이리 와! 일로 와! 자, 황도 한번 지게지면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런 카메라 또 갖고 와야 되잖아. 에이씨. 꽤 무거울 텐데. 달래야? 일로 와. 달래? 일로 와. 너 왜 거기까지 올라갔어? 일로 와. 달래야? 이리 와. 이리 와. 아이뻐라. 아이뻐라. 아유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어우.
바닷물 먹어서 무거운데.